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미안해, 내가 칼륨 좀 땡겨쓸게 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상황이냐면은요, 이런 거예요. 우리가 칼륨이라고 하면 이건 이제 뭐에 필요하다고 했죠? 이거는 칼륨의 존재 이유는 그냥 세포 안에 많이 필요해, 많이 있어야 한다 라는 그런 존재 이유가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우리가 뭐 다른 거는 뭐 에너지로서 필요하고 뭐 여러 가지 작용하는데 필요한데, 칼륨은 그렇다기보다는 세포가 이렇게 있으면 이 세포 안에 이 칼륨이 많이 있어야 이게 세포로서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칼륨이 필요하다. 그냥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랑 관련된 걸로요, 어쩜 좀 특수한 상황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폴산이나 비타민 B12라고 하는 이런 어떤 그 비타민이 너무 안 먹어서 부족해진 거예요. 너무 부족해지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예, 빈혈이 생깁니다. 빈혈. <laughs> 왜냐면은 이런 폴산이나 비타민 B12 같은 그런 영양소는 이 혈액을 만드는데, 적혈구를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담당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적혈구 만들 때 뭐가 필요하죠? 철분 필요하죠. 철분. 이 철분은 어떤 헤모글로빈 안에 들어가는 어떤 그 원소로서의 기능이라고 한다면, 이 폴산이나 비타민 B12 같은 경우는 이 세포가 그냥 확 많이 만들어질 수 있게 하는 그런 어떤 DNA의 어떤 합성이라든지 뭐 이런 거랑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혈액세포를 많이 만들기 위해서 필요하다. 이 비타민 B12나 폴산은 혈액세포를 많이 제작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어떤 영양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위해 필요하다. 근데 이제 이게 너무 부족한 상황이에요, 지금. 근데 철분은 뭐 충분해요. 이런 재료는, 원료는 충분해. 원료는 충분한데 이런 어떤 제작 과정에 뭔가 미스가 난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공장이 멈춰 있잖아요. 공장이 딱 멈춰 있습니다. 멈춘 상태예요. 그런데 이게 이제 딱 진단이 됐어요. 이제 아, 이게 비타민이 너무 부족해가지고 이게 지금 그래서 빈혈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많이 드세요 하고 이제 이거 갖다 빵 줬단 말이에요. 폴산, 비타민 B12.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은 이 재료는 뭐 충분하겠다. 근데 이제 이런 재료, 이런 어떤 영양소까지 쫙 들어오니까 이 공장이 막 돌아가겠죠. 공장이 막 돌아가면서 이제 혈액세포들이 쭉쭉쭉쭉쭉쭉쭉쭉 이렇게 만들어지는 그런 상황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아, 빈혈이 해결됐구나, thank you 이러고 이제 끝나는 걸까요? 그러면 사실 제가 이 내용을 이야기할 필요가 없겠죠. 그게 아니라요. 뭐냐면은 이 제가 칼륨이 세포 안에 많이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모든 세포가 이렇게 쭉 만들어지는 상황에서는 칼륨이 이 안에 우르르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어때요? 지금 공장이 제대로 가동을 안 하다가 갑자기 가동을 해가지고 이 세포들이 우르르 만들어진 상황이 됐죠. 그러면 이 갑자기 많이 만들어진 세포 안에는 칼륨이 없어도 될까요? 그렇지 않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칼륨이 엄청 필요해요. 그러면은 이 칼륨은 어디서 와요? 뭐 어디서 땡겨 쓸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피에, 혈액 중에 있는 칼륨을 갖다가 그냥 우르르 땡겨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혈액 중에 칼륨은 부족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저칼륨 혈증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특이한 그런 사례예요. 그래서 사실은 뭐 이렇게 많이 보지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또 칼륨이라는 게 여기저기서 많이 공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칼륨이 부족해지는 상황까지는 많이 오지는 않는데요. 그래도 아주 특수한 경우에 이렇게 이론적으로는 좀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또 이거랑 비슷한 상황으로 이런 것도 있어요. 뭔가 그 이제 그 항암 치료를 하면은 그 저기 백혈구 중 호중구라고 하는 녀석이 굉장히 부족해집니다. 이게 이제 항암 치료를 하면서 얘가 못 만들어져 있거든요. 항암 치료라는 거는 분열하는 세포를 다 못하게 하는 거니까 얘도 이제 분열을 못해서 많이 이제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얘가 너무 부족하면은 이건 우리 몸의 면역이 안 돼요. 그냥 외적이 적군이 조금만 쳐들어와도 그냥 다 몸이 망가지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버틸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이걸 올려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투여하는 게 GM-CSF라고 하는 걸 투여하는데, 그거는 이제 얘를 갖다가 막 많이 늘리는 그런 제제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막 많이 늘리면 칼륨이 또 우르르 이쪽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칼륨이 부족해지는 그런 상황도 이제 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될 거는 이렇게 세포가 뭔가 많이 필요한 그런 상황에서는 칼륨이 조금 필요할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그 칼륨의 어떤 보충 이런 거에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요, 이 칼륨이 부족해지는 그런 상황 중에서 이 어떤 세포 안으로 칼륨이 많이 빨려 들어가서 칼륨이 부족해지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